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 속에 하나님 말씀을 자연 속에서 증거하고 있는 정국성TV 정국성 목사입니다. 오늘 증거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 이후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쫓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걸쳐서 산상수훈, 천국에 관한 말씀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씀을 가르치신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신 이후에 산 아래로 내려가십니다. 산 아래로 내려가시사 병든 자, 약한 자들을 치유하시며 회복시키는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신 대로 제자들 앞에서 치유하며 회복시키는 모습을, 구원의 역사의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여기 제자들은 오늘 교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 현대 교회도 성령이 스승되어 주시사 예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가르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산 아래로 내려가시사 산 아래서 고통당하고 있는 아픔과 슬픔과 고통 속에 허덕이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가르침을 받은 말씀을 전하며 치유하며 회복시켜 나아가는 구원의 역사를 산 아래서 감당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앞절을 보게 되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신비로운 하늘의 세계를 베드로, 요한, 야고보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하늘의 신비로운 세계를 본 베드로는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살읍시다. 우리 예수님 이 베드로의 말을 무시하고 산 아래로 내려가십니다. 산 아래 내려와 보니 산 아래에서 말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귀신의 역사로 말미암아 시달리고 있는 어린 아이와 그 부모의 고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 하늘 영광 보좌를 다 버리시고 낮고 낮은 자리로 성육신 내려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 삭개오를 향해서 뽕나무 위로 올라간 삭개오를 향해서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산 아래로 내려가야만 됩니다. 왜 산 아래로 내려가야 됩니까? 산 아래에서 귀신의 역사로 슬픔과 고통과 아픔 속에 허덕이고 있는 영혼들이 계십니다. 교회는 내려가야 됩니다. 교회가 화려한 건축을 시설을 갖춰놓고 예배당 영적 분위기를 그럴듯하게 치장해 놓고 사람들 앉아서 들어오기만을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교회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 산 아래로 내려가야 됩니다. 산 아래서 고통 속에 시달리고 있는, 귀신의 역사로 시달리고 있는, 산 아래에서 귀신의 역사로 아픔을 겪고 있는 그 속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내려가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능력, 권능 힘입은 교회가 귀신을 주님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살리는 역할, 치유의 역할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살아 움직이는 복음적인 교회의 역할을 은혜 가운데 감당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귀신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듣지 못하도록 역사하고 말하지 못하도록 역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도록, 들은 말씀을 행하지 못하도록 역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귀신은 아이를 물과 불에 자주 던집니다. 왜? 죽이려고. 오늘 이 시대 귀신의 역사가 심합니다. 죽이려고 물과 불에 자주 던지는 것처럼 오늘 현대 수많은 영혼들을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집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귀신의 역사로 말미암아 세상이 미친 세상 같습니다. 병든 세상, 미친 세상 속에서 귀신의 역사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가 시달리고 있는데 시달리는 모습을 십팔 절에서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꼬꾸라지며 입에 거품을 품어대며 이를 갈면서 파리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귀신의 역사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구석구석을 보십시다. 정치판, 국회의사당을 들여다봅시다. 매일같이 피 터지게 입에 거품을 품어대면서 이를 갈면서 죽이고자 소리치고 있습니다. 좌파든 우파든 입에 거품을 품어대면서 이를 갈면서 나는 공의롭고 정의롭다고, 나는 깨끗하다고, 나는 의롭다고 광장에서 소리치고 그리고 죽여야 되겠노라고 외치고 있는 미친 세상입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아이, 어린 아이의 문제로 말미암아 젊은 엄마가 차를 몰고 편의점 가게로 돌진하는 사건을 저질렀습니다. 그 뉴스를 보면서 요즘 귀신의 역사로 말미암아 분노를, 분노가 일어나는 가운데 이를 갈면서 거품을 품어대면서 발악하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 생활 주변에서 자주 봅니다. 차를 몰다가 추월했다고 크락션 빵빵 울렸다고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나와서 차 안에 자녀들이 보는 앞에서 운전자를 폭행하는 역사, 이 분노를 절제하지 못하고 다스리지 못하고 분노가 끓어오르는 가운데 이를 갈면서 거품을 품어대면서 죽여야 된다고 소리치고 있는 미친 세상을 오늘 교회가 두 눈을 뜨고 보고 있습니다. 교회가 이 모습을 보았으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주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이런 미친 세상을 보고 있으면서 우리 교회만 평안하면 되지, 남의 일에 껴들 거 뭐 있느냐? 이런저런 이유를 들이대놓고 미친 세상 귀신의 역사를 보고 있으면서도 말 한마디 못하고 복음을 외치지 못하고 예수를 전하지 못하고 귀신을 물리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연약한 모습을 교회가 보여주면 되겠습니까? 우리 예수님 그 부모에게 묻습니다. 언제부터 이 아이가 이랬느냐? 예, 어릴 때부터입니다. 그 부모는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우리 아이를 귀신을 내어 쫓으려고 별짓을 다 했는데 귀신이 떠나가지 아니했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우리 아이를 귀신을 물리치려고 제자들이 별짓을 다 했건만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 제자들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없는 세대여, 언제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여야 귀신을 물리칠 수 있겠느냐? 오늘 이 시대 귀신의 역사를 물리치지 못하고 있다면 믿음이 없는 세대는 아닌가요? 귀신을 물리치려고 안수도 하고 별짓을 다 했건만 귀신은 꼼짝하지 않습니다. 능력을 잃어버린 교회는 아니십니까? 능력이 나타나지 아니한 교회이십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교회이십니까? 기도, 기도를 하지 않고 있는 교회이십니까? 지금 현대 목회자들, 현대 교인들, 현대 사회 구조 속에서 바쁘게 살다 보니 영육이 피곤하다고 기도를 옛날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마룻바닥에서 눈물 콧물 흘려가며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변명을 아주 그럴듯하게 합리화시켜놓고 늘어놓습니다. 오늘 교회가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의 아버지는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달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우리 예수님 그 부모에게 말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때 부모의, 이 아이의 부모는 소리 지르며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귀신을 꾸짖으면서 그 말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는 귀신을 향하여 예수님 꾸짖으면서 귀신을 쫓아냅니다. 귀신이 소리 지르며 경련을 일으키며 귀신이 떠나갑니다. 이 모습을 본 제자들은 조용하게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귀신이 떠나가지 아니하였습니까? 어찌하여 우리는 귀신이 떠나지 아니합니까? 이 질문을 제자들이 했습니다. 오늘 교회 목사님들이 예수님께 특별히 질문을 조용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찌하여 우리 교회는 귀신이 떠나가지 아니합니까? 어찌하여 저는 귀신이 떠나가지 않습니까? 이 질문을 제자들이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조용한 가운데 창피하지만 반드시 이 질문을 예수님께 드려야 됩니다. 이 질문을 받은 예수님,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런 종류, 귀신의 역사는 여러 가지 종류로 다양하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 현대 시대 귀신은 교묘하게 정말로 무서울 정도로 발악하고 있습니다. 사악한 가운데 악하게 발악을 떨면서 교묘하게 귀신은 역사하고 있습니다. 이 귀신의 역사를 물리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도밖에 없음을 주님은 단언하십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나갈 수 없느니라. 오늘 교회가, 특별히 목사님들이 기도 말고 다른 것으로 귀신의 역사를 물리치려고 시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방법, 다른 것으로 교회 사역, 목회 사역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기도, 오직 기도밖에는 방법이 없음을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모두 주님의 이름 의지하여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성령 안에서 정신 차려 깨어서 살든지 죽든지 목숨을 걸다시피 전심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몸부림치며 깨어서 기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에 강력한 영적 권능, 무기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심으로 깨어서 기도하는 가운데 강력한 영적 무기를 부여받아 이 시대 죽이고자 역사하고 있는 귀신의 역사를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 안에서 다 물리치고 건강한 가운데 살아 움직이는, 늘 승리하는 교회의 역사가 여러분들 위에 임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 기도하면 된다는 걸 머리로 알고 있습니다. 머리로는 기도하면 된다, 승리할 수 있다 알고 있는데 무릎을 꿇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쁘다, 피곤하다, 어렵다, 기도할 맛이 아니다, 이런저런 쓸데없는 이유를 합리화시키면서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도만이 승리요, 기도만이 살길이요, 기도만이 방법입니다. 기도 외에 다른 방법 교회 안에 들이대지 맙시다. 들이대봤자 귀신 콧방구 깹니다. 꼼짝하지 않습니다. 오직 기도할 때에 승리가 주어질 것이고 사탄마귀 귀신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가는 승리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귀신이 세상 속에서 역사하고 있는 모습을 교회가 보면 주님의 이름으로 물리칩시다. 보고만 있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교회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반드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 많이 하셔서 물리치시고 언제나 승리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능력 있는 교회의 역사가 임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